이제 1회 말 이수초 공격 시작합니다. 선두 타자 이수초의 영원한 1번 타자 김준영 선수. 그나마 꾸준하게 타격을 해주고 있는 선수가 1번 타자 김준영 선수죠. 최근에는 그냥 타격 센스로 쳐가지고 안타만 똑똑 쳤는데 지난 게임서부터 스윙도 좀 자신있게 나오고 장타도 좀 똑똑 뽑아내고 있어요. 타격감이 좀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선수죠. 김준영 선수. 다시 선수.
준영이 그뭐 부인은 안 것 같은데. 어린애만 대상포진 그래.
요.
이제 나올 때 이제 넘겨줘요, 카메라.
네?
카메라.
아, 이제 시작인데 넘겨주라고 하면 어떡해?
아, 카메라 안 잡으면 자꾸 심부름 시켜요. 막 땔감 갖고 와라 막.
아, 땅볼, 유격수 땅볼.
오!
송구가 너무 높았네요.
저거 막으려고 그래, 저거.
아, 송구 에러로 김준영 선수 출루합니다.
들어가세요.
어쨌든 김준영 선수 출루했고요. 자, 김준영 선수 초구에 뛸지 2구에 뛸지 나가면은 자리가 가만히 있지 않는 선수 김준영 선수. 도루왕 아니에요.
아유.
예. 정공내 운동 꽉 찬 공. 이번에 도로 뜁니다.
그러니까 또
공격 들어오고요.
저 볼이 뭐길래 둘 다 스윙을 했지?
고! 그렇죠. 스타트 좋았어요. 타이밍 좋았어요. 여유있게 스트레이트입니다.
애들 이거 콩 이거 쳤잖아요. 다 까졌대. 근데 준영이만 안 까졌대요. 그래서 지금 그 사마귀 치료하느라고 여기다가 침 팠잖아요.
예, 예.
그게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러니까 면역세포들이 사마귀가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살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침을 맞으면서 면역세포들을 이쪽으로 끌어당기는 거래요. 그래서 면역력이 안 까지는 거예요.
음.
<laughs>
면역력.
치매 효과 중에서 있어요. 아니, 치매 효과 중에서 면역력
안녕하세요.
진짜
예, 예, 예.
높여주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보고 있어요.
약침도 놓고.
그러니까 맞아요. 준영이 약침이니까 이 사마귀라는데 하는 게 면역세포를 끌어당겨서 살을 빨리 재생시킨다.
예. 예. 이제 감독님 언제? 어.
볼리냐고.
야, 쳐라. 하얀 이렇게 되니까 치매
아, 그럼
바깥 우완 수비 상황.
효과 중에서
아니 거기가 피부질환 전문 한의원이에요.
그렇군요.
어, 그런 게 있군요.
네, 그저께 연습경기 두세요.
서초
이겼잖아요.
타격 파울볼.
그러니까 아이스팩 인터넷 찾아보니까 유명하더라고요.
이건 코스가 좋은 코스 들어갔죠. 저 코스 들어가면 뭐
저렇게
씨알이요.
어쩔 수 없어요.
한약을 부산이나 뭐 58대
저런 파울볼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게 내 몸에 맞는다는.
해주세요.
어? 그러면서 그냥
2, 3.
직원들 해주세요.
어?
이제 그 침 맞고 원형을 한약 먹고
아직도 안 들었어요, 얘가? 정말요? 미친 거 아니야?
한약
감사 대상이에요, 그거.
의사가 거기다 저거 저기
어제 뭐 파리가 정보이고 막 그런
아유,
에이.
것 때문에 지금 불안해요.
볼넷. 볼넷 아닌가요? 투수는 아니네요.
뭐 차 한 잔 드려요?
신한은행 거래하면 안 돼요.
아유, 고맙습니다. 커피? 네.
조금만 따뜻해도 그 땀 많이 흘리는 거라서.
아, 호동로 뭐 다른 거 뭐 있어요?
시합 딱 하니까 그냥 오는구만.
좋대요.
시합 딱 하니까 와.
아, 그럼요.
아까 어디 갔다 오셨어요?
목욕탕 뭐.
쇼핑백에 돈 들었던데 보니까.
어떻게 하셨지? 예?
어렸을 때 몸에 안 맞는 못 먹었다.
아, 예, 그거 있어요.
타격 땅볼. 아, 3루 잘 잡았고요. 송구.
에헤이.
어우, 또 공을 놓쳤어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번에도 에러로.
아웃이야? 4분 다리
2실.
키가 너무 커가지고.
왜? 아유, 깨끗해지셨는데요?
세이프 아닌가요?
뭐야?
놓쳤는데? 연속 공작이 아니었는데, 아, 아웃으로 인정을 하나 봅니다.
넥스트 피부 현장?
그걸 빼는 과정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웃으로 인정을 하네요.
그러게요.
아버님, 무릎이 시리시면 뒤에 옷이 있습니다.
3번 타자 정성훈 선수.
아버님 굉장히 정현이 아버님, 여기요, 앞에.
예?
무릎이 시리면 뒤에 옷이 있다고요.
아, 예, 맞습니다.
정성훈 선수 한동안 침묵하다가 오랜만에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홈런 하나 쳤었죠. 지금 홈런이 4개인가 5개인가, 네, 고점 치고 있는 우리 정성훈 선수.
네 개인가 다섯 개.
이수초 선수 중에 가장 급하죠.
선수 감독님 보이지?
어.
날씬해 보여요?
아침에 없어?
잘 안 보여. 바지가 조금 낯설어.
타격!
네.
아, 오버하나요? 오버하나요? 아, 오버했습니다.
잡아야.
2루까지 몇 초 달리고요. 3루까지는 네, 좀 어렵죠. 네, 3루까지 못 가고 좌익수를 오버하는 2루타 치고 1타점 기록합니다. 송성훈 선수. 자, 자신의 몫을 3번 타자로서 자신의 몫을 충분히 잘했어요.
좋죠. 아, 맞네. 너무 칭찬이 과하다, 분이.
<laughs> 아, 이제 동점타 1대1 동점 만드는 타격 해줬고요.
그러니까.
4번 타자로 박건우 선수 나왔습니다.
아니, 건우 4번 아직도 안 내려갔어요?
네 번째 타자.
어? 네 번째.
4번밖에 자리가 없어. <laughs> 자, 1대1 동점 됐고요. 1사에 주자 1루 역전 찬스.
아, 좋아요, 좋아요, 번호.
촛대에다 고래를 하라고?
고리를 보면서
고래를 어디에 걸어요?
위로
좀 용접을 해서?
아니면 선만 당겨갖고
그 위에는?
그러니까 위는 안 되고 저기서 높이 다 걸었으면
어우, 변화구 상당히 크게 유리하게 들어옵니다.
저는 높이를 다 해가지고 마구인데 마구. 잘 안 보여. 어떻게 간지 안 보여.
집에 꼭 마시니까 이렇게 뒷골을 안 던.
그 정도 당겨오면은 높이서
안 보인다.
그 정도 높이면 애들이 던지는
받아서 내려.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좀 더 갖다 놔. 당겨오면은 높이도 1, 2, 3, 4, 5,
아, 바깥쪽 볼에 확실히 바깥쪽 굴려주니까 이게 살짝 빠지는 공이었는데 치고 나가네요.
그래서 지금 한숨 쉬고 그래.
깊은 한숨만 쉬지.
카메라는 멈춰보면 이게 높이고 저 위에
투아웃 됐고요. 5번 타자로 파랑이죠? 박하랑 선수 5번 타자 나왔습니다.
미니 사랑해?
한번 제안이 되고 도대체 알 수가 없어 지금.
여기 갔다가 보면은 저기서 의자만 잡아놓고 당겨서
박하랑 선수도 거포의 자질이 충분히 있는 선수죠.
줄만 끌어다가 아예 저 망만.
홈런도 하나 실력이 있고
그럼 망도
망은 그냥
제대로 맞으면은 쉽게 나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아니지, 저 높이에서부터 이렇게 날아오는 아니, 나중에 많은 양으로 잘라놔야
그러면 밑에 따로 더 안 붙여도 되고. 그래서 조금 얘기
더 이어지고
남자하고 고를 한번 얘기해.
이동을
음.
고리만
이쪽! 아, 3루!
하나만 가지고
하나만 위에만 잡아두고 밑에는 그냥 우리 그 클립 같은 걸로 나오게 막아서
들어가야죠.
클립으로 그렇게 큰 게
아니, 그냥 우리 밑에 저기 보면은 망 걷어서 이렇게 딱 잡잖아.
우리 있어 저거.
등산용 아, 망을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등산에 저기 근데 그거는 좀 걷어서
위에만
아, 그것도 방법.
하나만 딱 걸어서
타격! 아, 파울죠.
어차피 할 때는 아버지 말고
필요가 없어.
아니야.
누가
근데 파이프로
아니, 원래 이제 9이닝 동안 연습 경기.
박하경 선수도 좀 공격이 많이 되지 않아서
한번 어디?
6일자.
스윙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아침 6시에 나가서
네, 익숙한 점이 보이고 타격 자체로만 스윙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7시 반까지는 못하고 연습하는 9시 반까지 11시 반까지.
여기가 회원이 좋아지니까 굉장히 맞아서 이렇게 만들어 그쪽에 딱
와,
올드보이 때 옛날 같이 챙겼다.
우리만 딱 도로나 세워놓은 거 이쪽에다
회원이 몇 명이야?
50명?
여기 공격한
55명?
뭐
나온 사람은 30명.
대각선으로 이 그런 거 같으면 이쪽에서 던지는 그
잘 안 나가야 될 것 같아, 이제. 자꾸 나니까 자꾸 시키니까. 미안하잖아, 애들한테.
아웃스윙. 예.
그렇게 나가면.
없어가지고.